안녕하세요. 아까 이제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갖고 이 샴푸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어요, 제가. 근데 제가 이제 건성에 얇은 모발에 약간 반곱슬이에요. 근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탈모처럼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, 근데 이게 좋대요. 이게 단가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뭐 청담동이나 그런 샵 같은 데 가서, 제니하우스 같은 데 가서 샴푸 사면은 뭐 몇만 원씩 하잖아요. 뭐 그거 못지않게 괜찮고요. 이거는 뭐 딴 데서 안 파는 것 같아요. 파는 곳 한 군데밖에 없고, 저 지금 쓴 지 이거 한 4통째인가? 근데 모르겠어요. 사람마다 좀씩 틀리겠지만 저는 잘 맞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샴푸 강력하게 한 번쯤은, 강력하게는 아니고요. 그냥 한 번쯤은 써보십사 하면 어떨까 하고 말씀드려 봅니다.